날씨가 정말 추울 때에는 당연히 패딩만 한 것이 없지만 요즘처럼 온난화 상태의 겨울에는 코트를 입기에 딱이죠. 여러 길이의 코트와 소재 그리고 컬러를 맞춰 입는 법까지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원래 있는 코트를 활용하면 가장 좋지만 새로운 코트 구매에도 필요한 내용이니까 도움되는 팁 가져가시길 바라며 간단한 영상 시작할게요. 중년 여성 이 날씨에 코트 어려 보이게 입는 법. 제일 먼저 코트의 소재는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소재는 따뜻한 울이죠. 울 100% 코트면 좋겠지만 가격 때문에 코튼, 나일론, 폴리, 아크릴 등을 섞는 경우가 많아요. 가장 비싸지만 가장 좋은 소재는 뭔지 아시죠? 당연히 캐시미어와 알파카죠. 가볍고 보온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코트의 가장 고가의 소재예요. 디자인 때문에 폴리, 아크릴, 나일론 등을 섞기도 하지만 대부분 가격을 낮추기 위해 합성 섬유를 섞는 경우가 많아요. 어쩔 수 없이 섞어야 하는 합성 섬유라면 어느 정도까지가 좋을까요? 저는 혼용률 30% 이하를 추천드려요. 합성 섬유의 혼용률이 높아질수록 뻣뻣해지고 보풀이 많이 생기고 보온성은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코트라는 복종의 특징을 생각하면 보온성과 외관의 고급스러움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에 소재에 대한 내용을 염두에 두셔야 해요. 나머지는 부자재인데요. 되도록이면 플라스틱 버튼보다는 뿔이나 무광의 메탈류의 버튼을 사용한 코트가 좀 더 고급이죠. 중년 여성 이 날씨에 이런 코트 추천. 두 번째, 내 체형에 어울리는 코트는 어떻게 찾을까요? 어깨가 좀 넓은 체형인 분들에겐 어깨가 좀 처지거나 라글랑처럼 어깨선이 부드럽게 떨어지는 코트가 어울려요. 키가 작고 말랐으면 롱코트보다는 하프코트를 추천드려요. 지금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체형과 상관없이 다리가 좀 길어 보이고 싶다면 벨트를 위로 살짝 멜 수 있는 스타일을 골라보세요. 다리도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기도 하죠. 크고 다부진 체형이라면 더플 코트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 싶다면 상대적으로 라펠이 넓은 코트를 추천드려요. 라펠이 넓은 코트 역시 선택의 폭이 넓게 다양하게 있어요. 복부가 굵고 팔다리가 가늘고 긴 개구리 체형은 코큰 실루엣을 추천드려요. 골반이 넓고 하체가 발달되어 있는 체형은 A라인의 코트를 추천드려요. 다음은 어떤 컬러를 입는 게 좋을까인데요. 심플, 베이직, 클래식 3요소를 기억나시죠? 이 세 가지를 충족하는 컬러가 블랙과 네이비예요. 이 컬러들이 추천 컬러라고 예상하셨죠? 두 컬러 모두 어느 장소에나 어울리고 코디도 쉬워요. 두 번째 추천 컬러는 뭘까요? 멋쟁이들의 컬러인 카멜, 베이지, 브라운이 그 다음 추천 컬러예요. 베이지 계열이라고 해도 계절에 맞게 딥 베이지 톤이 적당해요. 나머지 옷은 tone and tone을 염두에 두고 코디하면 쉬워요. 마지막 추천 컬러는 화이트예요. 겨울에 오염 걱정되기는 하지만 멋스러운 컬러라서 추천해서 제외시킬 수가 없어요. 오염에 주의하셔야 하지만 멋지니 한번 입어보세요.
지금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중년 여성 이 날씨에 코트 어려 보이게 입는 법. 긴 상의로 온몸을 감쌀 때 신발과 머플러의 역할은 코디에서 아주 중요해져요. 물론 운동화나 플랫 슈즈도 코디법에 따라 잘 어울릴 수 있어요. 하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신발은 바로 앵클 부츠랍니다. 앵클 부츠와 코트는 가장 잘 매치되고 이때 어떤 하의를 입어도 보통 잘 코디가 돼요. 몸 전체를 감싸는 코트를 입을 때에는 머플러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아요. 영상을 보시고 여러 코트와 신발 코디까지 나만의 코디를 찾으셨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지금쯤 또 부탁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